무대 행사 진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내려놔.
자, 다섯 분 포즈 잡아주시고 이렇게 잘 이렇게 되게 어, 네, 좋아요, 좋아요.
가방이
네, 가겠습니다. 보시기에 어, 왼쪽 이 층 가운데 오른쪽으로 갈게요. 네, 자, 왼쪽 바라보시고
이 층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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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저 예, 보시고 자, 해맑은 표정으로 욱진 배우님 모자에 그늘 가리니까 그거 신경 쓰시고. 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이 층 보시고 이 층 예, 저희 공연을 바로 먼 쪽에 예, 이 층 높은 곳에 포즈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가운데 바라보시고 오늘 이후로 미드나잇 소문이 더 잘 나서 남은 공연이 다 매진됐다. 그래서 보너스가 나왔다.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너무 좋아.
네. 자, 오른쪽 보시면서 미드나잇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진심을 담아서, 그 전까지도 다 진심이었지만 진심을 담아서, 아, 지금 볼하트 좋네. 네, 볼하트 좋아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콘솔 바라보시고 넓게 찍을 수 있게 가장 멋있는 폼이라고 생각하시는 자세를 잡으시고 마지막 한 컷 딱 찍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카메라 앞에 보시고 하나, 둘, 셋. 네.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. 제가 멘트 마지막 하고 있을 테니까 포즈 계속 잡아주세요. 네. 그럼 이제 오늘의 혜공전관 그레이공데이 아쉽지만 무대 인사 마무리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하나도 듣지 않고 계시지만 그래도 계속 얘기하겠습니다. 끝까지 어, 함께해 주신 배우분들, 스태프분들, 관객 여러분, 그리고 예스이십사에 특별한 감사를 보내면서 다음 그레이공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꼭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고해주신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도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얘들아,
나를 따라. 보자.
진짜 글로 가는 거야?
안녕히 가세요.
잠시 뒤에 있을 열 시 반부터 있을 해화로운 공연생활 해적 공부방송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조심해.
와, 여러분들 배우분들 다 나가고 나면 퇴장할게요.
같이 가시죠.
나도 가라고요? 내가 온 세상이 해화로운 공연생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!
알림 설정도요.